카나안 이달 중 카자흐스탄서 자체적인 암호화폐 채굴 시작. 중국 블록체인 미디어 우토크에 따르면 카나안 회장 장난공 남? 은 최근 애널리스트와의 컨퍼런스 콜에서 6월 중 카자흐스탄에서 자체적으로 채굴에 나설 것이라 밝혔다. 장 회장은 암호화폐 채굴에 대한 중국의 규제 칼날은 사기 등 금융시장 질서를 어지럽히는 행위에 치우쳐 있으며 개인의 투기 리스크가 사회로 전이되는 것을 막기 위함이다. 따라서 금융 규제는 비트코인 채굴 산업을 파괴하는 것이 아닌 건설적인 조치에 가깝다고 말했다. 최근 외신에 따르면 카나안은 차세대 비트코인 채굴기 대량 생산으로 인한 이익과 납품 물량이 1분기 대비 큰 폭으로 증가할 것이라 예상한다면서 다만 5월 말 확대된 비트코인 가격 변동성으로 인해 가이던스 제공이 어렵다고 밝혔다. 실제로 카나안은 5월 말 기준 미납품된 채굴기 주문량이 14만 9천 대 이상이며 미국 상장사 모선, 글로벌 채굴업체 제네시스와 1만 대가 넘는 채굴기 구매 계약을 체결했다. 또한 채굴기 1000대 이상을 주문한 고객사는 29곳인 것으로 알려졌다. 카나안의 올해 1분기 매출은 4억 300만 위안이다.